오늘의 컨텐츠는 부트캠프에서 어두운 스킨을 끼고 과녁인 척 숨어서 존버하기. 원래는 검은 스킨을 준비해야 하지만 없기 때문에 그나마 어두운 색으로 할 겁니다.
어, 몸 어떻게 까맣게?
이거 스킨에서 바꾸면 될걸? customize에서 외모. 완전 그냥 까맣게? 머리도 까맣게? 머리 까맣게 할 수 있나? 아, 머리는 없애야겠다. 그러면 옷도 벗어야 돼.
근데 이거 속옷은 어떻게?
모르겠어. 근데 이거 영상에선 더 까만 것 같지 않아? 훨씬?
훨씬 까매.
너무 안 까매. 이건 초콜릿 색깔이잖아.
아니, 옷이 너무 티나잖아.
나 옷? 옷? 옷이 있어, 나?
너 속옷만 입고 있잖아.
아, 속옷 맞아.
너 못 벗냐?
<laughs> 어, 북극곰, 북극곰.
너 어딨냐?
나 여기 있어.
아, 남자였네, 또. 아,
이게 더 까맣더라고.
까맣긴 한데. 애매하네.
한번 일단 가보자.
응, 좋아. 할 수 있지?
<laughs> 야, 조졌다. 너무 늦게 내린 것 같아.
어, 야, 내가 제일 빨리 내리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야, 너보다 밑에 더 있어.
씨발.
Y자 잠입 가능?
아, 씨발, 여기.
됐다. 일단. 아니, 가방 먹으면 안 되지, 가방.
아, 씨발. 아,
예, 예. 근데 그거 어딨어? 어딨어, 그거? 그 관역 어딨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차라리 내가 빨리 죽고 너 관전해야겠다.
야,
아, <laughs> 잠깐만.
아, 관역 어딨냐, 근데? 우리 오늘 북캠 마스터 해볼까?
좋아. 좆됐다. 이거 어떡해?
여기 다 뭐냐? 야, Y자 위에 내려볼까, 위에?
아, 좆됐다, 좆됐다. 아, 내 위에 사람 있네.
아하.
총이 없어, 총이 없어.
아, 일단 2층 너무 위험해. 야야야야야, 이거 뭐야, 뭐야.
총이 없어, 총이 없어.
야, 이 씨발. 아, 야, 여기.
아니.
<laughs> 야, 야, 좆됐다. 야야야, 나 피 어떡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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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야, 야, 조졌어, 조졌어. 야, 나 개 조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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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내 피 보이냐? 내 피? <laughs> 야, 잠깐만.
너는 어쩌다 그런 거야?
저 가운데 안테나에 부딪혀 떨어졌어.
나 죽여줘, 임마.
야, 나 어떡하냐? 야, 어떻게 했어? 야, 너 어떡해?
그래도 붕대를 먹긴 했네. 가방 벗자.
애초에, 어떡해, 나.
야, 너 거기서 등만 꿈틀꿈틀거리지 말고
나갈까? 나가?
얼른 과녁을 찾자. 연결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있다, 있다.
일단 이거 어디?
<laughs> 네 오른쪽에.
에이, 이게 좋게 벗어, 뭐야? 어디?
야, 조끼가 더 까맣잖아.
이거, 아, 이거?
어.
야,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야, 이거 좀 아니다.
아니, 조끼가 더 까맣잖아.
<laughs>
왜 조끼를 안 입는 거야?
아니, 너무 저기만 까마니까 이상하잖아. 이거 맞아?
앉아봐.
아니, 이게, 아, 잠깐.
아니, 너무, 어, 가만히 있어, 씨발.
야, 발소리 들려. 야, 어떡해, 발소리 들려? 너무 무서워. 어떡해?
가만히 있어 보자. 어,
아, 진짜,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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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야, 너무 입체 아니야, 너무?
너?
어.
아니, 그럼, 뭐 벽으로 들어가게?
발소리 들려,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야, 너무 무서워.
일단 있어 보자. 몇 명, 야, 우리 자기장 괜찮아. 어, 어, 어,
<laughs> 아니, 씨발.
잠깐만.
야, 잠깐.
이거, 어?
야야야야. <laughs>
아니, 이거 맞아? 잠수인 줄 알았네.
와, 이거 맞는
아니, 아니, 씨발.
이거 뭐야?
이게 된다고?
이게 되네.
야, 설마. 잠깐만. 아니, 잠수인 줄 알았나 봐.
아니야, 설마.
어. 아니, 설마.
얘도 진짜 어지간히 어이없겠다.
야, 이거 진짜 까만색이면 진짜 승산 있겠다, 그러면.
아이고야, 이거 끝났다.
뭐야, 뭐야. 아, 이걸, 아니, 잠깐만. 아, 야, 야, 야.
네.
<laughs>
아이고!
잘 들어가시게.
응, 잠깐만.
아, 이게 안 볼 수가 없을 텐데, 어떻게. 아, 38 되는가 보다.
20, 아니, 38번, 38번이네. 예, 예. 38번이네.
어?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개불쌍해.
아니.
잠깐만.
응?
개다.
아, 얘예요?
<laughs>
<laughs>
아, 이게 안 볼
이거,
존나 잘 보이는데?
수가 없는데?
잠깐만, 이걸 못 봤다고?
이걸 못 봤다는 거는 좀 문제 있는 건데?
아니, 잠깐만.
뭐야, 얘? 아니, 당황스러운데, 너무?
아니, 뭐, 얘, 아니.
이걸 못 본다는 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와, 쟤네들 너무 빨리 내리네.
어떡해.
붙었다, 붙었다.
아이고야, 바로.
아, 조졌다. 아, 조졌다. 아, 개조졌다 이거.
<laughs> 너무
야, 이거.
아, 씨발.
야, 이거, 야, 잠깐. 야, 야, 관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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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역. 아, 이거 어디 갔어? 잠깐만. 야, 이거 봐.
야, 빨리 민지 보자.
건데?
뭘.
아, 좆됐다.
야,
와, 저거를. 아, 이게 남자 콜라 아니지. 어, 진짜.
야, 이거, 야, 이거. 나 뒤에가 너무 불안해. 여기 너무 뚫려 있어.
아니 너무 잘 보이는데?
아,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요. 저리 가요.
근데 이게 알고 봐서 또 그렇게 보이는 걸 수도 있어가지고.
민지 씨.
<laughs>
고개 돌리지 말까?
어, 안 돌리는 게 좋아. 아니면 컨트롤 누르고.
아니지, Alt 눌러야지.
아, 뭐야, Alt 누르고.
어, 야.
아, 어, Alt.
야, 아니,
아, 씨. 아, 고개 돌려서 그래, 이거 씨발. 야, 나 거기 얌전히 있자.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laughs>
고개 돌려보자 고개. 슬쩍.
어, 오는 것 같은데 뭔가? 왔다. 아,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얘 아까 걔 아니야? 나 죽이네?
와우, 재밌었잖아요.
아, 야. 아,
아니, 잠깐만.
바로
아, 이거. 야, 이거 어디 없어. 야, 왜 없어? 야, 이거 벽이 없어.
그러니까, 아, 좆됐다.
야, 도망가야 되는 거예요?
야, 내 밑에서 C4 터지는데?
너 밑에라고?
잘 가시게나.
어?
잘 가시게나.
아니, 이게 왜 죽어?
벽 뚫릴걸?
편이다. 아니, 안 되겠다. 어, 어, 야, 누가 문 열어갔어.
제일 가까운 게,
야,
가시게나.
어,
수류탄 뭐야, 수류탄 뭐야? 어? 섬광 뭐지?
누가 섬광 던졌는데?
나한테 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어, 우리 위야 이거.
어머.
뭐, 이거 안 피해져? 왜 여기에 계속 쏘는 거야? 뭐야?
왜?
뭐지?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나 궁금해.
뭐지?
아, 개웃기네.
어? 어?
어.
<laughs> 야, 쳐다도 안 본다, 야. <laughs>
잠깐만. 아니, 어, 레전드인데, 진짜?
야, 쳐다도 안 본다, 야.
아, 발소리 들려, 어떡해.
아니, 개웃기네.
<laughs>
야, 너 가능성 있어. 아까 걔 만난다며.
레알.
여기로 오는 것 같은데? 제가 가야지 우리가 움직이긴 할 텐데. 그러면, 움직인다.
왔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아, 아,
아이고,
어?
아이고야, 뒤에도 있네.
아이고.
뒤에도 있었어. 아.
아깝다.
괜찮은데?
어, 이거 못 보고 갔다고?
아, 방금 그렇게 봤으면 못 볼만한데? 너무 살짝 봤는데?
아, 나 어딘지 몰라서 다 들어가 보는 거구나.
너가?
이거, 이걸 내 앞에 템까지 집어나갔는데? 대단하다.